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약간 아키에이지 워가 정체되어 있습니다. 정체된 상태에서 이제 업데이트 내역이 나왔었는데요. 제가 업데이트 내역이 나온 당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예, 사실 뭐 할 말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 업데이트라는 글을 올리는데 전 이 개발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보시면 한번 볼게요. 일단 얘들이 오프닝 멘트로 뭘 쓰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대행자가 좋습니다. 예. 대행자님께 더욱 재미있고 쾌적한 게임 플레이 환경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우리를 위해서랍니다. 오류 수정, 신규 이벤트 및 상품 추가 등이 진행됩니다. 라고 합니다. 볼까요? 오류 수정, 특정 상황에서 세금 분배 시 낮은 확률로 비정상 접속 종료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뭐 대부분의 유저랑 관계없죠. 자, 그 다음에 신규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금화 획득량 두 배 이벤트. 예, 얘들은 지금 뭐 창의성 자체가 없어요. 이벤트에 대해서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뭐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뭐 이런 걸 하는 걸 까지는 맙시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상품 추가인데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상품을 추가하는 건 오케이예요. 그 가장 가까운 예시로 들게요. 리니지W의 경우에, 자, 리니지W의 경우에 약 일 년이 넘었어. 이 년 가까이 됐을 때 얘들이 패키지로 선을 넘은 게 있었어요. 선을 넘은 게 뭐였냐면, 아, 나 이거 용어 까먹었다. 한번 볼까요? 같이? 린W 때, 아, 상아탑 파편. 예, 볼 필요도 없겠다. 상아탑 파편. 이게 진짜 노가다를 많이 해야지 모을 수 있었어요. 상아탑 파편을 모아서 계속해서 얘들의 그 인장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인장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업그레이드, 강화라는 거죠. 강화. 강화를 하는 건데, 강화를 하고 또 그 인장의 단계를 높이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어느 정도 현질이 아닌 시간을 투자해서 캐릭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스펙업이 있었어요. 그걸 팔기 시작하는 거야. 이러면 시간을 투자한 사람들도 바보가 되고, 굳이 시간을 투자해서 남들과 차별성을 둘 수 있는 컨텐츠인데 그거를 또 자기들이 팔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그건 진짜 게임이 터졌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게임사가 유저들한테 너네 노가다 이 주일 동안 해봤지? 이 주일 동안 해봤으니까 힘들잖아. 힘드니까 내가 돈, 이거 돈 주고 팔 테니까 너희들 사! 라고 강제로 삥 뜯는 거예요. 근데 이 아키에이지 워에서는 델피나드의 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 어떤 건지 아시죠? 어디서 나오죠? 예. 월드보스를 잡으면 상자를 준다. 상자를 준다. 상자를 주는데 거기서 어, 매우 낮은 확률로 이만 다, 이만 개를 주고, 그다음에 뭐, 뭐, 뭐 최, 최, 최소가 몇 개인지 모르겠다. 사백 개인가 그렇게 받아봤는데 백 개에서 이만 개 이렇게 줘요. 한 상자. 이거를 하루에 두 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최대 사만 개를 얻을 수 있죠. 맞죠? 사만 개를 얻을 수 있어. 이거 좀 줄여야겠다, 크기를. 보이죠, 이것도? 사만 개를 얻을 수 있는데 그럼 일주일이면 몇 개죠? 사, 칠, 이십팔, 이 점 팔만 개. 일주일 동안 이 점 팔만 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점 팔만 개가 아니지. 이십팔만 개죠. 이십팔만 개를 얻을 수 있다. 자, 근데 얘들이 이번에 패키지 다 때려치우고요. 예. 여기 보시면 델피나드의 별 소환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델피나드의 별을 십만 개 주는 걸 두 번 팔아요. 언제? 한 주에. 한 주에 이십만 개를 파는 겁니다. 자, 한 주에 이십만 개를 판다. 자, 이러면 일주일 동안 이십팔만 개 꾸역꾸역 최대치로 얻던 게 거의 뭐 대부분이 뭐 팔천 개, 뭐 구천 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몇 개예요? 뭐 한 이만 개 정도 얻는다 치자, 하루에. 그러면 일주일에 하면 십사만 개입니다. 십사만 개. 평균적으로 한 십사만 개 언더로 얻을 수 있는 거 이십만 개를 팔아버린다는 겁니다. 이거는 선 넘은 거예요. 선 넘은 거예요. 이제 시간을 투자하는 걸 자기들 돈 받고 파는 겁니다. 그럼 대체 이 게임 컨텐츠인데 왜 게임사가 자꾸 그렇게 돈을 받고 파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예, 게임사 분들 좀 선을 지킬 건 지켜야 돼요. 아직, 어, 아이템 뽑기, 기술 뽑기를 안 낸 거는 좀 선을 지키고 있어요. 선을 지, 뭐, 얘들 얼마나 내고 싶을까요? 예, 건너 게임들도 다 했는 건데 자기들도 하고 싶은데 자기들이 그 오프닝 쇼케이스 때 한 마리 있어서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이거, 언제까지 이걸 지킬지 봐야 돼요. 정말 이거 두 개를 내는 순간은 게임, 게임을 그냥 포기했다는 겁니다. 게임을 포기했고 신규 유저의 유입은 아예 포기했고 남아있는 너네는 나한테 계속 돈을 바쳐야 돼. 너의 고열을 빨아먹겠다라는 선언이에요. 이게 언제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죠. 이게 나올 거예요. 예, 얘들 나올 겁니다. 절대 안 내진 않을 거예요. 아무튼 이번 패키지 때 이걸 추가한 걸 보고 저는 살짝 느꼈습니다. 이 게임이 터져가고 있구나. 어, 터져가고 있구나. 게임사가 이제 게임 내 모든 재화를 자기들이 팔려고 하는구나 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에 또 출시한 요 축복의 그로아 step up 이거 있잖아요. 제가 하나를 봤는데 사월 오일이면 세 달 전이죠. 세 달 전. 세 달 전에 얘들이 step up 그 패키지를 어떻게 팔았는지 아세요? 자, 축복의 탈것 step up 일 단계 한 개, 세 개, 다섯 개, 열 개예요. 그리고 뭐 축복받은 장비 마법 부여석을 마지막 단계에 줬습니다. 이번에 보세요. 한 개, 세 개, 다섯 개, 열 개, 축복받은 장비 마법 부여석 한 개. 똑같습니다. 세 달이 지나도 이 패키지의 구성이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미리 뽑은 사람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 왜냐면 가치를 보존해주고 있으니까. 근데 신규로 계속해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요렇게 패키지 내용이 해자스럽게 변하지 않으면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예, 이제 와서 투자할까요? 저 삼, 언제야 이게? 사월 오일? 사월 오일에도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이 단계에서, 세 달이 지난 단계에서 투자를 할까요? 아니요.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패키지를 좀 더 혜자스럽게 바꾸고 해야 그 유저들의 상향, 상향 평준화가 일어납니다. 상향 평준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상향 평준화가 되면 좋지 않습니다. 사실 좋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의 유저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패키지를 혜자스럽게 바꿔줘야 돼요. 계속 이렇게 동일하게 빨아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컨텐츠라도 좀 풍부하게 업-, 업그레이드 하든가. 지금 게시판에 타양 사 서버의 수라평이라는 님이 계세요. 이분이 어, 접는다고 글을 올리셨어요. 거의 삼억 가까이 과금을 하셨는데 이 캐릭을 보면 뭐 삼억 정도 쓰신 게 바로 티가 나죠. 근데 삼억 치고는 잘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잘 안 나오신 것 같은데 일단 이 삼억 가까이 과금하신 분이 왜 접냐? 왜 접냐? 금토 에이지 얘기 나오셨어요. 그리고 게임 운영자분들한테 아이템을 통제당한다. 그리고 컨텐츠가 업데이트되고 있지 않다. 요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접으신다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예. 정말 삼억 가까이 투자하셨으면 게임에 대한 애착도 있으시고 재미도 느끼셨고 정말 충성 유저였어요. 게임사 입장에서는. 근데 저런 분들이 접고 있습니다. 게임사 여러분들 접고 있어요. 이제 좀 심각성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지금 아키에이지워의 문제점이 뭐냐면 업데이트가 느려요. 이거 몇 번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예, 업데이트가 느려. 이거 뭐 설명할 것도 없죠. 지금 뭐 컨텐츠가 나온 게 뭐가 있어요 지금. 그냥 머릿속에 떠올려 보면 추가된 게 고노 오 층? 도서관? 신규 바다? 뭐 없잖아요. 예, 공성전? 공성전이야 뭐 소수 유저만 즐길 수 있는 컨텐츠죠. 그리고 이 업데이트에 대한 번복이 심해요. 근데 이런 반구도 없어요. 한 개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이거를 심각하게 공론화 시키진 않았는데 서버 이전에 대해서입니다. 서버 이전 시기. 원래 서버 이전 시기가 언제였죠? 시기가 공성전 전이었어요. 예, before 전이었죠. 근데 갑자기 애들이 서버 이전 개발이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공성전 이후로 미뤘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큰일입니다. 정말 큰일이었어요. 왜냐하면 공성전 전에 서버 이전이 있는 거랑 공성전 이후에 서버 이전이 있는 거는 전략상 천지 차이예요. 근데 당신들이 그 업데이트 노트로 내놓은 걸 보고 아, 공성전 전에 서버 이전이 있구나 라고 전략을 세웠던 사람들은 그냥 그 무책임한 공지글 하나로 전략이 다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서버 이전이 일주일 남았어요. 일주일 남았는데 지금 아무런 말도 없어요. 왜냐하면 서버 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자, 서버 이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일 번 서버 이전 횟수, 이건 뭐 한 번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서버 이전 후에 아이템이, 아이템 기술이 귀속이 되느냐, 아이템 기술을 몇 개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캐릭이 이동하면, 캐릭이 이동하면 그 컬렉션 등은 어떻게 유지되냐. 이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내 메인 캐릭이 이동했어. 원래 캐릭 그 계정, 계정 내 캐릭 간 그 서버 내 계정은 컬렉션이랑 이런 걸 다 공유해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럼 뭐 메인 캐릭 옮기면 그거 다 따라가는 거냐? 그럼 메인 캐릭의 기준은 뭐냐? 뭐 비슷한 수준의 캐릭 두 개가 있으면 뭘 기준으로 할 거냐? 되게 애매한 거거든요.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어, 서버 이전 규모, 감옥 서버 생기느냐, 뭐 몇 명이 이동할 수 있냐, 길드는 이동 가능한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얘들이 지금. 아무튼 예, 좀 문제입니다. 그리고 공성 다이아 먹튀한 거, 이거에 말을 안 해요, 얘들. 예, 말을 안 해. 그 초기화를 시켜버렸죠. 그 전에 다이아를 다 먹었습니다. 이거 제가 몇 번을 얘기하고 있는데 얘들이 지금 전혀 이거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하네요. 그냥 꿀꺽 하는 거예요. 예, 꿀꺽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의심되는 게 많죠. 의심되는 게 많은 게 뭐냐면 지금 쌓이고 있는 그 세금 다이아는 정말 클린한가입니다. 정말 진짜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거 그대로 세금으로 쌓고 있냐, 이거에 대해서 검수를 할 수가 없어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문제가 많죠. 예. 그리고 밸런스 패치, 이거 뭐 말해 뭐합니까? 제가 영상도 올렸는데. 근데 얘들이 지금 계획도 없어요. 뭐 그냥 모르세죠. 뭐 어쩌라고. 그리고 아이템 드랍 자꾸 금토에만 나오는데 이걸 양성화 시키세요. 예. 자꾸 음지에서 하지 말고 양성화 시키세요. 양성화. 예? 금토에 잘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냥 금토는 핫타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든가. 공공연하게 지금 금토가 잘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 왜 말을 안 하죠? 예, 정말 기가 찹니다. 그리고 소통이 아예 없다. 위에 거 다 합쳐서 소통이 아예 없어요. 예, 소통이 없어. 정말 그 엔씨소프트가 악마라고 욕을 먹었지만 그래도 걔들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얘들은 지금 소통이 없어요. 그냥 일방통행이죠. 예, 일방통행. 고객센터에 얘기하면 거의 매크로 답변밖에 안 와요. 예, 정말 문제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벌써부터 여기 있죠. 예.
벌써부터 일간 패키지를 팔기 시작했어요. 예. 판다. 이거는 뭐 패키지 좀 약간 양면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패키지를 혜자스럽게 하는 측면도 있어서 좀 상충되긴 한데, 그래도 일간 패키지를 벌써부터 파는 건 거의 뭐 일수를 받겠다는 거잖아요, 유저들한테. 너네 이거 뭐 안 살 거야? 뭐 안 사면 뒤처질 건데? 이렇게. 참 문제가 많죠. 결국에는 나중에는 조만간에 패스권이 나올 겁니다. 월정액. 그리고 칠십 레벨을 찍으면 경험치가 세 배 정도 늘어요. 경험치 총량이. 총량이. 총량이 세 배 늘어나요. 세 배. 세 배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 레벨업이 잘 안 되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필연적으로 얘들이 예상입니다. 예상. 다음 전설 그로아는 경험치를 달고 나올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뜨끔하냐? 개발사? 뜨끔해? 뜨끔하면 어떡할 건데? 그리고 또 뭐 있죠? 많은데 이제 더 이상 생각나는 건 없네요. 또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이 정도로 지금 현재 아키에이지 워에 문제가 많습니다. 사실 뭐 파괴본능님도 접었잖아요. 예, 파괴본능님, 그 초코파이님도 접었어요. 지금 접는 유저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 게임 자체가 정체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알트님이 돌아오셔서 공성전 같은 컨텐츠를 보여줌으로써 좀 게임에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계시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공성전 이미 보여줬잖아요. 그럼 또 공성전 보여줄까요? 계속 그렇게, 그럼 이 주 뒤에 공성전, 이 주 뒤에 또 공성전, 계속 이렇게 보일 수는 없잖아요. 게임사가 얘기했던 그 로드맵을 계속 지키고, 그리고 추가적인 로드맵을 제시하세요. 유저들한테. 유저들이 지갑이 열려면 미래에 대한 확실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놈의 게임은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좀 있으면 서버 통합하겠는데? 서버 종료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누가 여기 투자를 합니까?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게임사가 좀 더 활발하게 유저들과 소통하면서 좀 업데이트, 로드맵 같은 걸 제시했으면 좋겠어요. 게임사가 유저들을 위해서 일을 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저도 이런 측면을 꼬집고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아키에이지 되시고요. 예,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